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바운스 토큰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 여기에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특정 누군가가 장난질을 치고 있다고. 그런데 매도가 없기 때문에 좀 기다려보자고. 그런데 이렇게 올라간 상황 속에서 매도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한데 지금 남은 물량도 굉장히 많은 상황이라 여기에서 주가 조작을 했던 이들의 2차전 곧 있으면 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정확히 어떤 게 보여지고 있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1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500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100분께 투자지원금 최대 500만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일정상 3월 말까지만 진행이 되는 만큼 고민보다는 일단 신청하고 받아가 보시면 좋겠는데, 그럼 이걸 받아서 어디에 써야 되냐 궁금해하시는 분들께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지금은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왜? 요즘 뉴스 보면 고래 매집하고 있다는 내용들 많이 들려오게 될 겁니다. 이들이 바보도 아니고 기회가 아닌데 자기 돈 써서 매수를 하겠습니까? 뭐라도 따라가 봐야 됩니다. 그러니 저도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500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릴 테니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바운스 토큰에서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 시세 조종 세력이 붙은 것 같다. 그리고 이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이 전체 공급량의 26%나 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어떻게 되었다? 조금씩 조금씩 바이낸스 쪽으로 물량을 이동을 시켰습니다. 그런 다음에 홀딩을 하면서 2차 상승을 만든 상황 속에서 이동시킨 것 위주로 해서 일단 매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고점 대비 반토막이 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 것이죠. 한데 오케이, 요거 때문에 지금 힘든다는 건 아는데 고래들이 여기서 완벽하게 마무리하고 다른 데로 가려고 할까요? 물론 전액 현금화가 가능했다면 그렇게 했겠죠. 하지만 아직도 장외에 몇 개의 바운스 토큰이 남아있는 상황이다. 150만 개. 그렇다라는 건 이 물량이 정리되기 전까지는 고래는 또 한 번의 기회를 만들려고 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당연히 바이낸스 쪽으로 이동이 되지 않는다면은 하락은 제한적일 것이고, 이들이 요걸 통해 가지고 2차전 만들려고 하면 충분히 급등할 가능성 높아지고 있다. 바운스는 현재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요 심리만 이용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최근에 조금 당했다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 정리하는 게 아니라 2차전 이거 그려볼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지금 절묘하게 21선 디뎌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고래들이 더 이상 매도를 안 한 상황에서 여기 자리에서 디뎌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반등에 대한 이러한 부분들도 보여지게 될 것이고요.
그랬을 때 보통 어느 정도 올라가면 고점 대비 떨어진 것의 3분의 1 정도 반등이 기본적으로 됩니다. 이게 기술적 반등에 많이 나오는 검증된 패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10만원에서 4만원이면 거의 6만원 빠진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3분의 1이면 2만원 정도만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6만원까지 갈 수는 있겠구나. 그럼 단기적으로 원하시는 분들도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나왔던 패턴 뭡니까? 외부에 가지고 있던 물량을 바이낸스로 이동시킨 다음에 한 번 더 올린 다음에 정리를 했잖아요. 만약에 이 상황에서 비슷한 패턴이 또 한 번 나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럼 매도를 하려고 하더라도 그냥 일부만 정리하고 나머지는 홀딩하면서 조금 더 끌고 가보는 거죠. 고래가 어디에서 정리할까 보면서 고래가 이제 정리 안 한다? 그럼 우리도 따라가는 거고, 만약에 정리하기 시작한다? 그럼 머리 꼭대기에선 못 팔더라도 최소한 그들이 정리하면은 우리는 빠르게 대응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깨에서는 매도할 수 있게 될 거잖아요. 여러분들은 이렇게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너무 힘들다 그러고 모든 걸 다 포기하지 말고 팩트 그대로 과거에 검증된 거 여기에 그대로 반영을 시켜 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직접 하려고 했더니 아, 어렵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께 딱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2533-4019로 바운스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대로 진행하고 있거든요. 한동안은 저와 함께 이걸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좋은 결과 만들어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고래가 아직 남아있는 물량이 많은 만큼 이거 변수 언제 터져도 이상할 게 없거든요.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중심 완전히 잃어버리기 전에 저랑 같이 세팅 미리미리 해봤으면 좋겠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만족한다라고 하면은 제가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이러한 퀄리티가 나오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이라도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채널을 키우기 위해 선착순 100분에게만 최대 500만원까지 투자 지원을 해드리는 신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짜 돈이니만큼 많이들 참여해서 받아가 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도 이걸 어디에다가 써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께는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오늘의 코인을 하고 있습니다. 안내드리고 있어요. 단타할 수 있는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제 영상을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보통 저는 주에 2번에서 3번 정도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게 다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8에서 90% 정도는 성공률이 나오고 있거든요. 왜 그런 걸까요? 단순 예측만 하는 게 아니라 차트는 기본이고 현재 호재가 어떻게 나오고 있고 공지가 어떻게 떴는지 이것마저 보면서 일정 맞춰 안내 드리다 보니까 이런 성공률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평균적으로 15%를 목표로 잡고 있는데 대부분 달성이 되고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주에 두 번씩만 저랑 같이 한다라고 하더라도 15%씩 두 번이면 100만 원이면 30만 원이고 500만 원이면은 150만 원씩 나오는 겁니다. 근데 올인하기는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면 절반씩만 들어가세요. 그렇게만 주에 75만 원씩 두 번 하면은 150만 원씩 나오는 거고, 그걸 한 달 동안 저랑 같이 하면은 500으로 600 나오는 겁니다. 물론 이 실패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걸 100만 원 정도 뺀다라고 하더라도 500으로 저랑 같이 시작해서 곱하기 2, 1000으로 이 오늘의 코인 같이 결과물 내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 정도라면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의 물타기하기 상당히 좋아지게 될 것이고, 이렇게 수익 내는 돈으로 꾸준하게 물타기를 하게 되다 보면은 알아서 여러분들의 평균 단가도 낮아지다 보니까 매매의 난이도도 굉장히 떨어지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괜히 이상한 거 안 되는 거 잡고 고생만 하지 말고 일단 이걸 저랑 같이 한번 하시면서 최대한의 성과 꾸준하게 뽑아내 보시면 좋겠고요. 지금 시장 전체에서 저점부터 매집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시간 더 가기 전에 기회에 같이 잡게 된 것 같다 라고까지 여러분들이 몸으로 직접 느끼시게 된다면, 저는 결국 채널을 키우기 위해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만큼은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꼭 한번 지금이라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